이사야 51장 13절에서 16절 말씀 같이 크게 읽습니다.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으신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멀리하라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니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빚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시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아멘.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하나님이 이 이유를 분명히 말을 해놨어요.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할 수 있도록 너희들이 나와 떨어지지 않는 그런 은혜가 너에게 있기를 바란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들이 보편적으로 이제 살아가면서 우연이라고 하는 말과 필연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필연. 이제 이 말이 다 여기와 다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우연이라고 말을 할 때, 우연이라고 하는 것은 관계성을 말하는데, 이 관계성을 잘 회복하는 그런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 13절 말씀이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으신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잊어버렸느냐. 말하자면 관계를 끊어버렸다는 거예요. 관계를 끊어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우연이라고는 하는 말을 할 때는, 이 말을 할 때는 자녀를 결혼할 때도 그냥 우연치 않게 결혼하게 된 거고, 또 자녀를 낳을 때도 우연치 않게 자녀를 낳게 된 거고, 또 어떤 사업을 할 때도 우연치 않게 그냥 사업을 하게 된 거고, 어떤 또 누구를 만날 때 우연히 이렇게 만났네라고 하는 그런 다 관계성이에요. 예. 그런 관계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연찮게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 관계가 언제까지냐라고 하면 이런 관계를 통해서 좋은 열매, 선한 열매, 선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또는 악한 일도 일어나기도 해요. 그러나 좋은 선한 일들인지 악한 일이든지 어떤 관계가 끊어지면 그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유익했던 것, 이제 뜻깊었던 일들도 다 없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예. 좋았던 모든 것들이 다 한꺼번에 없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이 관계가 끊어지면. 이것은 어디에서 말을 하는 용어이냐라고 하면 불교에서 말을 하고 있는 용어예요. 예. 우연이라고 하는 것은 그와 같은 것들을 이제 표시를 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는데, 그와 반대로 필연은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우연찮게 만나서 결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연결시켜 주셔서, 그러니까 결혼할 때 하나님이 연결시켜 주시는, 사람을 만날 때도 하나님이 연결시켜 주시고, 또 사업을 할 때도 하나님이 연결시켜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바랍니다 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잘못된 연결이 되면 안 되니까. 그러면 또 여기에 우연처럼 끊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하느냐, 영원히 가는 것을 두고 필연이라고 말해요. 꼭 만나야 될, 꼭 관계를 가져야 될 그런 것들을 필연이라고 하는 말을 이제 하고 있는 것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필연이라고 말할 때는 하나님과 나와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을 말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오늘 불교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연찮게 만나고 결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언제까지 이어지기를 원하느냐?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영원한 것처럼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영원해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은총이 있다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을 두고 말할 때 인연이라고 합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그래서 이 필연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과 나와 관계의 연결성을 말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연결을 말하고 있다. 그런 의미 속에서 교회는 필연이라 믿습니다. 함께 가는 것, 함께. 함께 가는 역사를 통하여 움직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움직임을 통하여 새로운 변화와 물결이 일어나도록 그렇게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으니까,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연결시켜주는 축복의 연결고리가 되어지는 하나님의 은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축복의 고리가 될 수 있도록.
이 사람과 저 사람이 만나서 함께 기도하고 삶을 살아가고 하는 모든 것들이, 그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모든 것들이, 가정을 이루어가는 모든 일들이, 사업을 이루어가는 모든 일들이, 직장을 다니는 모든 일들이, 의미 있고 뜻깊었던 일들이 사람이 없어져 버리면, 죽거나 없어져 버리면 그것이 없어져 버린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왔던 의미 있었던 모든 일들이 영원히 남는다는 거 믿을지어다. 영원히 남는다는 거예요. 영원히 남는다는 거예요. 의미 있었던 모든 일들이, 내가 살아오면서 의미 있었던 모든 일들이 있습니까? 그것은 없어져 버린 것이 아니라 영원히 남는다는 거예요. 전도서에서 우리에게 말할 때 헛되고 헛되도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관계성에서 멀어져 있을 때의 관계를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도록 하게 하여 악의 세력들은 우리를 거리를 멀게 만들어놔요. 거리를 멀게 만들어놔서 하나님의 축복이 뭔지도 모르고 살아간다. 언제 더 사모하는 마음이 생겨야 되느냐, 사모하는 생기느냐, 관계성을 생기느냐라고 황폐해지고 먼지 뿔뿔 나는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 갈망하는 마음이 있으면 좋지만 두 가지로 나눠진다는, 아예 영영 하나님의 곁을 떠나 이 연을 끊어버리는 그런 관계를, 그런 여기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우연에 속해 있기 때문에, 우연찮게 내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관계를 끊어버려요. 우연찮게 예수를 믿은 거야, 내가. 어떤 일이 고난 있고 어려운 일이 있고 병들고 고통 있고 괴로움과 슬픔과 좌절이 있다 보니까 우연찮게 누구의 인도를 따라서 내가 교회에 온 거야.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셔서 축복하셔서 이 자리에 왔다고 하는 필연의 믿음을 갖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필연의 역사 임할지어다. 여기서 필연이라고 하는 말은 사랑이 들어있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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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이 필연의 역사를 누가 이루어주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해 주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연의 관계 속에서 있는 것들을 필연으로 만들어 주었다. 믿을지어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래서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관계를 끊어버릴 수밖에 없는, 의미 있고 뜻깊은 일들이 다 없어져 버릴 수밖에 없는, 우연의 관계 속에 있는 사람 다 그거 없어져 버려요. 왜? 우연찮게 만났기 때문에. 나를 이용해 먹었다고 생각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
그러나 여기 필연의 관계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와 축복 속에 있다 믿을지어다. 그러니까 멀어지지 않아. 항피할 때, 먼지가 풀풀 날 때, 메마를 때 어떤 생각이 들어오느냐, 더 사모하는 마음이 관계를, 선한 거리를 유지하는 선한 관계를 만들어내는 그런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네, 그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사모하는 마음을 더 많이. 이것을 두고 말할 때 어려운 용어로 선한 거리를 두는 거예요. 선한 거리. 네. 하나님의 것들을 내가 침범할 수 없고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그 관계를 유지하게 만드는 거리. 네, 유지하는 거리. 사회적 거리를 두고 있다 보니까 관계가 끊어지는 거리가 되고 말았어. 관계가 회복이 되는 축복이 될지어다. 그 관계가 그냥 관계를 갖는, 끝까지 거리를 둔다는 말은 끝까지 관계를 가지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 틈바구니가 들어오지 않도록, 병균이 들어오지 않도록, 우리 삶에 병들지 않도록, 우리의 생활이 병들지 않도록, 내가 가고 있는 일들이 병들지 않도록. 예, 병들어 버리면 어떻습니까? 열심히 하다가도 병들어 버리면 게을러지는 거예요. 게을러져. 잘 안 하게 되는 거예요. 끊어지는 거예요. 여기에 땅을 펴고 하늘의 기초를 정하신 너를 지신 자를 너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냐? 잊어버린다는 거야. 잊어버린다는 거야. 잊어버린다는 거야. 잊어버린다는 거야. 잊어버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멀어지는 거죠. 어디와 가까워지느냐라고 하면 분노하는 그들을 죽이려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분노하는 사람들과 함께 연합이 되는 거예요. 악한 것들이 자꾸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밀어내는데도 좋은 필연의 관계를, 꼭 필요한 관계를 맺도록 그렇게 만들어내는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만들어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꾸만 그게 그 상황 속에 내가 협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주님과 함께 연합이 되는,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축복을 누릴지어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된다는 그 역사. 그래서 요한복음 15장에서 그게 열매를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에 대한 비유가 바로 그런 비유예요. 우연의 관계는 잘라버리고, 그러면은 거기에는 여기는 죽으면은 그냥 의미 있고 뜻깊은 건 다 없어져 버려. 우연이니까. 그런데 하나님과 나와 관계는 영원하니까 열매 있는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열매 있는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섭리예요.
이 은혜를, 이 역사를 우리의 현실 가운데 나타나는 폭발적으로 능력 있게 나타나기를 위하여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 끈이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내가 하나님과 나와 관계의 끈이, 사랑의 끈이 끊어지지 않는, 축복의 끈이 끊어지지 않는, 그 줄기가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복을 누릴지어다. 그러면 그것이 되었으면 서로 인연이 되는 거야. 서로 간에 좋은 관계가 되는 거야. 사람과 사랑이 연결 네트워크가 되는 거예요. 네트워크가 되는 거예요. 네. 인연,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이것도 결혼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의 삶의 현실 가운데 좋은 하나님의 열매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연찮게 만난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만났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만나는 그 은혜가 넘칠지어다. 그 역사하심 일어날 수 있다. 그냥 우연하게 만났기 때문에 그냥 싫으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잘 만나는 것이 중요하겠죠. 처음부터 잘 만나는 것이 중요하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이 영원히 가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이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일들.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시면서 우리에게 축복의 길로 이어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여기에 1절 말씀에 보면 1절 말씀에 의를 따르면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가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를 떠낸 반석과, 반석은 어때요? 축복의 물이에요. 여기 웅덩이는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2절 말씀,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축복의 웅덩이에요. 축복의 웅덩이는 두 개가 있을 수가 있지만 여기서는 축복의 웅덩이. 지난 새벽에는 우리의 인생의 웅덩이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내 삶의 축복의 웅덩이가 파 있으니까 거기서 언제든지 어느 때든지 떠먹을 수 있는 축복의 역사가 모자라지 않는 이 은혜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이게 우물에서 길러 먹는 것처럼, 생수를 길러 먹는 것처럼, 그 움직임, 축복의 우물물을 해서 계속 떠먹는 거예요. 떠먹는. 그러면 목마르지 않고 생명이 있고 여기에 말한 창성케 되는 창성케 되는 하나님의 그 원리, 어떻게 하면 창성케 될 수 있는가? 그런 지혜를, 그런 방법을 기도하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삶을 살아가면서 찾아내는 보화를 찾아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역사들이 임하더라. 그런 움직임이 있다. 예. 예. 그런 능력이 되더라. 그런 움직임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자꾸만 그들에게 자꾸만 위로하고 권면하면서 내게 축복 가운데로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필연의 축복으로 너희들이 임하기를 원한다. 주님과 함께 영원한 관계를 맺는 그 역사를 통하여 바로 관계를 맺는 것을 두고 말할 때 축복의 줄기라고 말해요. 축복의 줄기, 축복의 줄기, 축복의 줄기를 말해요. 끊어져 버리고 없어져 버린 것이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과 관계 속에 있기 때문에 축복의 줄기가 아브라함으로부터 임했던 그 축복의 줄기가 오늘 이 자리에 오늘 우리의 자녀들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업이야. 기업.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업이다. 믿을지어다. 바로 이 기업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 축복의 줄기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영원한 기업이다. 믿으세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기업이라고 말했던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나타나는 그런 기업을 말하고, 사업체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직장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나는 영원한 기업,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는 모든 것, 그게는 그 내가 구하지 않는 모든 것이 다 거기에 기업이라고 하는 말 속에 다 들어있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영원한 기업, 영원한 기업. 갈라디아서 3장 5절 말씀부터 14절 말씀까지 그렇게 말합니다. 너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에 행해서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라고 말하면서 아브라함을 믿으면 내일도 아브라함처럼 그런 복을 받는다. 창성케 하는, 번성케 하는, 창대케 하는 이 복의 역사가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그 역사가 있으니까 그런 움직임이 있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의 자녀에게 기업을 하나 물려줘야 되겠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오는 그 강줄기, 물줄기를 이어나갈 수 있는, 이어갈 수 있는, 내가 받아서 자녀에게 계속적으로 그걸 물려줘야 하는, 이거 비결이다, 이거 비결이다, 이것이 비결이다 가르쳐줘야. 그래서 내가 그 비결을 배워야 되겠죠. 알아내야 되겠죠. 창성케 하는 방법이 무엇인가? 제가 자꾸만 이 창성케 하는 방법이 무엇인가? 이것에 대한 지혜를 얻으셔야 돼. 어떻게 하면 창성케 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변화시킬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번성케 할 수 있는가? 하는 이 지혜를 얻는 이 은혜가 될지어다. 그것을 얻어내야 되는 거예요. 크리스찬들은.
크리스찬들은 그것이 하나님에게 그것이 창성케 한다라고 말만 해야지 방법과 지혜와 그런 거 안 나타나 있어요. 예. 여기에 대해서 설교하신 분은 없어요, 사실은. 저도 창세기 1장 26절 말씀을 계속적으로 설교를 했지만 그냥 그게 맹목적인 설교를 많이 했어요. 그렇게 되니까 너희들 당신들 믿으십시오. 그런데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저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구체적으로. 방법이 뭔가? 다스리는 방법이 뭔가? 어떻게 잘 다스릴 것인가? 그거는 내가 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찾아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얻어내고 찾아내는 움직임이 임할지어다. 그러니까 그냥 되는 것이 아니니까 하나님의 강줄기 속에서, 축복의 강줄기 속에서. 공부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공부 잘한다고 했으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방법이에요, 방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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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의사는 치료를 하고 자연은 치유를 한다라고 하는 말을 제가 한 적이 있어요. 네, 제가 설교를 어떻게 하면 잘 설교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방법을 구하니까 그런 것들을, 그런 그 명언과 같은 격언들을 저에게 자꾸만 이렇게 많이 주니까 그걸 갖고 하는데 어느 방송에서 보니까 그 단어를 그대로 사용하시더라. 그 내용, 그 줄기를 그대로 사용하시더라. 그분도 어디에서 받는가 보다. 어디서 찾아낸가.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면 잘 먹일 수 있을까 하다 보니까 방송국에서 사람들도 그것을 사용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제가 발견하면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방법을 찾으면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뭔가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창성케 하는 그런 역사가 있도록 하게 하여 나를 불러냈으니까 내가 믿음을 갖는데 어떤 믿음을 갖느냐? 나에게 축복의 통로가 있는, 줄기가 있는 이 역사가 과거에도 지금도 아브라함 때도 있었던 것처럼 지금 이 시간에도 나에게 있다 믿을지어다. 그걸 내가 믿는 거예요. 그것은 내가 행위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믿는 거예요. 믿는 것이. 그래서 9절 말씀에 그렇게 말해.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복을 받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그러면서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그렇게 말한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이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한다. 그래서 이방인에게 미친다고 하는 말은 바로 믿는 자에게 그 일이 일어난다는 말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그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해요. 그 역사. 축복을 받는 것이 우연히 되는 일인 것입니까? 내 삶이 새로워지는 거 우연히 된 것입니까? 내 사업이 잘 되는 거 우연히 된 것입니까? 내 자녀가 잘 되는 거 우연히 되는 것입니까? 공부하는 학생은 공부가 잘 되는 것이 우연이겠습니까? 우연이면 내가 죽는 그 순간에 그거는 다 없어져 버릴 것이고, 관계가 끊어지면 다 없어져 버릴 것이고, 학교 생활이 끝나고 나면 우연이기 때문에 끝나고 나면 관계성이 없기 때문에 학교를 안 다니면 공부를 안 할 거예요. 그런데 나에게 그런 길들을 열어준 것은 하나님의 섭리라고 믿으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으면 그 일들을 통하여 더 영광스럽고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서 우리의 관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통로가 되어주는 내 자신뿐만 아니라 수많은 자녀들에게 뿐만 아니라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를 보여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열국의 그 축복하심을 열국을 통하여 열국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듯이 오늘 우리를 통하여 그 은혜와 은총 가운데 능력 가운데 가도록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아버지, 성령으로 말미암아 약속을 받느니라 말씀하신 이 은혜와 은총과 능력 속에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함으로 온전케 하여 주시고 생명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가슴에 손 얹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충만하게 창성케 하는 복을 내려주리라. 창성케 하는 복을 내려주리라. 번성케 하는 복을 내려주리라. 새 역사가 임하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너를 보배롭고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 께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니.